하루 종일 비가 내리고 있어요. 집에 갇혔다.
아, 추워.
안녕하세요. 이제 저희는 딱히 장소는 정해두지 않고 오늘 하루 좀 드라이브 하면서, 하늘이 좀 안 이뻐서 오늘 하루 드라이브 하면서 좀 이쁜 데 있으면은 차 세우고 보고 그러려고요. 한번 드라이브 한 3, 4시간 할 각오로 돌아다닐 거라서 그 사이에 하늘이 좀 맑아졌으면 좋겠네요. 그럼 출발하자! 와, 말이 안 돼. 지금 이렇게 운전하는데 말이 안 돼.
800m 앞에서 회전 교차로에서 첫 번째 출구입니다.
넌 조용히 해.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.
우와.
말이 안 돼. 어떻게 이래?
아우, 추워.
진짜 대자연 그대로다. 대자연 그대로야. 와, 올라가는 길에 카페가 있어서 카페에 잠깐 들렸는데 애기가 눈 치우는 걸로 눈을 치우고 있네. 우와. 와우. 귀엽다. 와, 눈을 치우고 있어. 여기가 지금 와, 위로 오니까 추워요. 한겨울이 돼버렸네. 와, 따뜻한 커피랑 크로와상 2개 테이크아웃 했어요. 커피 2잔이랑 빵 2개 해가지고 7유로. 뭐야, 아까 분명히 안에 있었는데 얘 갑자기 또 밖에 나왔네. 내가 나와있을 때는 밖에 있었고 내가 들어갈 때는 안에 있더니. 나 갈게. 인사하러 온 거야? 응, 나 갈게. 응, 커피라서 못 먹어. 갈게. 안녕. 인사하러 나왔나봐요. 이제, 나 가니까 이제, 저 가니까 이제 안으로 또 다시 가는데요. 오, 나한테 진짜 인사하러 왔나봐. 갑자기 또 초록으로 바뀌었죠? 이게 눈에 설산을 다니다가 또 밑으로 내려오니까 갑자기 또 이렇게 초록초록해졌어요. 신기하다. 너무 다 이쁘다 보니까 이쁘다고 말도 못하겠어. 뭐 어떤 게 이쁜 건지도 모르겠어. 너무 그냥 모든 게 다 이쁘다 보니까. 나도 이쁜가? 여러분, 저희 그냥 지나가다가 너무 이뻐서 잠깐 세우고 좀 구경하려고요. 저기 집들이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있고 저기도 이렇게 모여있고 저쪽 안 보이는데 모여있고. 누가 살까? 여기도 누군가 사람이 살고 있겠지?
말도 안 된다. 그냥 가다가 멈춰서 이러는 걸 보고 있다니. 미쳤다, 미쳤어. 소야! 소야! 와, 소 왜 이렇게 건강해? 여러분, 저희 구글 리뷰 보는데 여기 작은 도시인데 작은 마을. 여기 근처에 좀 교회가 이쁘고 view 이쁜 데가 있다고 해서 한번 거기 가보려고요. 차를 주차하고 한 2, 30분 걸어서 올라가면 돼요.
멋있어.
한번 가보려고요.
일로 가래?
아, 모르겠어. 그냥 지름길처럼 보여가지고. 건물 이쁘네. 나무로 되어 있어.
내가 밀어줄게. 끌고 와봐. <laughs> 엉덩이 닿을 것 같아.
이거 맞아?
물에 엉덩이 닿을 뻔했어.
<laughs> Hi.
<laughs> 그만해. 부러질 것 같아. 나도 하고 싶다.
<laughs> 재밌다. 한번 타볼래?
응.
잠깐. 저거 어떻게. 여러분, 지금 저희가 놀았던 데가 알고 보니까 유치원이었어요. 유치원. 근데 유치원 건물이 저렇게 이뻤던 거야. 난 또 무슨 건축 되게 아름다운 이쁜 건물인 줄 알았어.
우리나라에 엄청 비싼 자연의 숲 유치원 같아.
뭐, 그치?
아, 한 달에 몇백만 원 하는데.
와. 말아.
건강하다.
말. 와, 진짜 크다, 말.
건강해.
왜?
오빠, 도발하지 마.
반응한. 말이 밥 먹다가 내가 말소리 내니까 갑자기 밥 안 먹어. 화난, 진짜 화났나?
오빠 진짜야.
아, 도망가겠다. 어씨, 우리 진짜 화났나봐. 내가 해서. 봐봐, 가만히 서 있어, 그냥.
쟤 언잖아.
씨, 열받았다. 안 그래도 제일 세 보인대, 여기서. 맛있다. 온다. 나한테 온다. 쟤 화났다. 나 때리려고 오는데? 미안해. 그만 쳐다봐, 나. 잘못했어. 안 그럴게. 어이씨, 여러분. 블랙이 나만 쳐다보는데, 지금. 지금 기분 언짢아, 쟤. 나한테 안 좋아, 지금. 아니, 앞에 사람 저렇게 입고 있으면은 우리가 춥다 해도 <laughs> 엄살로 생각할 거 아니야, 사람들이, 맞지?
모아나 그 아쿠아맨 같아.
그러니까. 와, 지금 갑자기 너무 춥네요. 이쪽 위쪽으로 북부로 오니까 확 체감이 되네. 말들이 이런 데서 풀을 뜯어 먹으면서 뛰어다니면서 노는 거야. 뭐야? 뒤에는 저렇게 눈 설산. 근데 설산이네. 돌이 아니야, 저거는. 아니, 소가 무슨 강아지. 어? 반응한다. 일로와. 일로와.
진짜.
일로와. 매. 매. 개무시하는데?
그치, 저기 먹을 게 더 많잖아.
아, 너무 추워가지고 모자 썼어요. 저 앞에 사람 반바지야 또. 아니, 우리가 춥다고 할 때마다 <laughs> 옷이 말도 안 되게 입는 사람이 있어. 엄살 부리지 말라는 뜻인가 봐.
근데 여긴 겨울이야 지금?
아니?
아니면 365 이런 거야?
모르겠어. 근데 이렇게
근데 밀라노 이런 데는 더우니까 여기가 겨울인 게 말이 안 되잖아.
그러니까 거기서는 반팔이었는데 왜? 뭐 이쁘긴 하네. 여기서 아래 보니까 되게 이쁘다. 여러분, 여기 위에 산속에 교회가 있어요. 여기 소농장인가? <clears throat> 소 있는데?
그런 거야. 냄새나.
소 냄새 나. 우와! 다 날 쳐다보는데? 안녕. 일로와. 와, 귀엽다. 맛있어? 일로와. 웬디. 웬디. 여기가 소 젖을 짜는 그런 데인 것 같아요. 보니까 안에 우유 그런 짜는 기계 이런 게 있네요. 여러분, 이거 보세요. View.
아, 하미
여기 소들은 이런 view를 보면서 사는 거야.
살아.
와, 진짜 이쁘다. 교회 오시면은 이제 교회 제가 걸어왔던 데 반대편 뒤쪽으로는 이렇게 구름, 눈으로 뒤덮인 돌산 이렇게 있어요. 여러분 교회 보고 지금은 이제 아까 이쪽으로 올라오다가
아니, 나 걸어 걸어 계속 가자.
그래 반대편에 또 viewpoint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
일몰도 예쁘대.
그래서 저쪽 viewpoint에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그쪽 viewpoint도 한번 가서 보려고요. 아까 이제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저희가 아까 올라왔던 길, 그리고 이제 저 옆에 왼쪽으로 가는 길에 viewpoint가 있어서 그쪽으로 가서 한번 아래 바라보고 갈게요.
너무 추워.
아, 너무 춥다. <laughs> 그리고 비 오는 것 같아. 지금 조금씩 끝났어. 그냥 걷기만 하는데 이런 건 돈 주고도 못 봐.
그러니까.
직접 와야만. 오씨, 아까 저희가 있던 교회예요. View. 너무 이뻐요 여러분.
아, 웨딩 촬영 같은 거 하나 봐.
스냅 촬영.
응.
여기가 viewpoint 같아. 여기가 맞지? 여러분 날씨가 좀 안 좋아서 아쉬웠는데 그래도 날씨가 안 좋아도 안 좋은 대로 재밌고 멋있고 한 것 같아요.
응.
그래서 뭐 날씨 좋을 때 한번 더 올 수 있으면은 올게요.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숙소로 돌아가서 내일은 좀 갈 곳을 좀 정하고 가야겠어요. 너무 무턱대고 드라이브 하면서 오니까 사실 중간에 한번 어디 들렸었는데 거기는 좀 차로는 갈 수가 없더라고요.
응.
그런 시행착오를 줄이기 위해서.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숙소로 갈게요. 내일 만나요. 쟤는 왜 나오냐? <laughs> 아, 갈게.
개 무서워.
알았어. 미안해. 아니 좀 밥 좀 주려고 했는데 나 간식 맛있는 거 먹으라고 준 건데.
이제
아니 아까도 그렇고 이번에 좀
하나?
아까도 그렇고 내려오면서 말한테 화해하려고 맛있는 거 줬거든요. 근데 어씨 나만 갑자기 딴 데 쳐다보다가 나만 쳐다보고 있네.
그러니까.
아 근데 고마워서 저런 걸 수 있잖아.
오빠가 뭘 고마운 행동을 했는데.
말한테는 아니야, 말도 좋아했을 거야.
놀리기만 했지.
<laughs>
재밌지? 그러니까 내려야 돼. <laughs> 어디가? 저희 갈 시간이에요. 오빠 물에서 멈춘다. <laughs>
너 어떻게 내려? 아이, 진짜 마지막까지.